저는 특별히 즐겁게 졸업생 3명을 즐겁게 기억합니다. 2명은 이제 로마에서 살고 일합니다. 둘 다 11학번 학생입니다. 한 명은 이제 로마에 있는 대한민국 대사관 직원입니다. 다른 학생이 13학번 학생입니다. 작년에 졸업하자마자 밀라노에 있는 대한민국 영사관에서 완벽하게 면접을 봐서 바로 밀라노에 갔고 영사관에서 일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학생도 기억합니다. 하지만 졸업생 아직 아닙니다. 그 학생이 3학년 학생일 때 공부에 관심 덕분에 빨리 이탈리아어를 배워서 2019년에 부산국제영화제 참가한 이탈리아 대표단의 통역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우리 학생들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